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1장 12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애가 1장 12절에서 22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 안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시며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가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예레미야 애가는 알파벳 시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영어로 보면 한 L에서 마지막 글자까지 해당하는 정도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의 화자는 예루살렘 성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이 스스로 자기 이야기를 하는 장면으로 읽을 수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12절에 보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너희에게는 관계없는가? 라고 질문을 시작합니다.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보면서 사람들이 고개를 가르젓고 혀를 차면서 그렇게 탄식하며 지나갔을 것입니다. 어떻게 그 앞에서 우리 1절에서 11절까지 보았던 것처럼 그 영광이 다 사라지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던 곳이 어떻게 이런 곳이 되었을까? 사람들이 그렇게 혀를 찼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질문하는 거죠. 나와 같은 고통이 너에게도 있는가 볼지어다. 너에게도 이런 아픔이 있지 않느냐? 그런 질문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만드셨는데 너희에게는 과연 그런 죄악이 없느냐? 너희는 괜찮겠느냐? 질문하는 겁니다. 혹은 예루살렘의 고통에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런 고통을 외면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고통이 이런 죄악이 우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너희에게도 있는데 너희들도 이런 고통을 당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된 모든 원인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분 때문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죄악이 있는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 그렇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너희는 정말 괜찮느냐? 너희는 안전하고 너희는 죄악이 없고 나만 당할 일이겠느냐라는 말이죠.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분노하셨는지 13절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높은 곳에서, 그러니까 하나님 계신 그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바닥에 그물을 치사 나를 물러나게 하셨도다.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높은 곳에서 내 골수에 불을 보냈다. 진노의 불을 보냈다. 얼마나 그 고통이 컸는지를 알만한 표현입니다. 14절에서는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라고 말합니다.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간 자기의 처지를 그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자기 두 손을 묶여 있고 내 목에 하나님께서 멍에를 메우셨다. 그러니까 바벨론이 그렇게 끌고 간 거죠. 또한 그 땅에서 용사들을 모두 없애신 슬픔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런 시온의 상황이 얼마나 절절하고 정말 절절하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잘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서 보면 이로 말미암아 내가 웁니다. 내 눈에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노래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슬펐는지 황폐한 예루살렘을 보면서 표현하고 있고, 이렇게 하나님의 자비가 어떻게 이렇게 자비가 없을 수 있을까 질문하고 있습니다. 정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은 사실 우리 인간에서, 그러니까 인간의 입장에서 볼 때는 매우 잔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용하셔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실 때도 그랬습니다. 그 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았고 심지어 짐승과 그 땅에 남겨진 문화유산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이런 자비 없는 심판이 당신의 백성이라고 할지라도 피해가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구약 성경을 보면서 두려우신 하나님을 많이 보게 되는데 정말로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에 대한 경외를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분의 자녀라고 할지라도 정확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당신의 자녀된 백성들에게까지 이렇게 하신 하나님을 볼 때 시인이 질문하는 거예요. 너희는 괜찮겠는가? 과연 이런 문제에 너희는 자유한가? 문제 없느냐? 사람들은 예루살렘의 폐왕을 보면서 자기들은 좀 괜찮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정의 앞에서 사실 아무리 정의로워 봐야 하나님의 정의 앞에서는 거기서 거기입니다. 조금 괜찮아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크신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 죄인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 받을 수가 없어요. 신약 성경도 예수님이 오신 이유에 대해서 이 심판을 이야기합니다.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은, 예수 믿지 않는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여 있는 진노의 자식이다 라고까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이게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상태를 보여주는 것인데, 그런데 구원받은 이후에도 우리는 여전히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뭐 달라진 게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이 묻는 거죠. 심판받는 자들을 보면서, 그들의 고통을 보면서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다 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까? 너희는 정말 관계가 없느냐? 그렇게 질문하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진노의 자녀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고 이제 하늘에 앉히심을 받은 사람들인데 여전히 진노의 자식처럼 살아가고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이 패망한 시온 이 예루살렘 도시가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 독백적 노래가 하나님의 자녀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진노의 자식처럼 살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의 모습을 보아라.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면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리고 이 시온이 하는 말이 그렇게 본인이 자처한 진노의 잔을 본인이 다 마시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장래의 심판이 있다라고 계속 가르쳐 주셨습니다. 반드시 심판의 때가 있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이 심판의 날입니다. 사탄이 그 옆에서 우리의 죄악을 막 이야기할 거예요. 그때 살아날 수 있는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이 사람 괜찮아. 이 사람의 죄값은 내가 다 치렀어. 이렇게 예수님이 대변해 주시는 사람 이외에는 전부 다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심판을 꼭 미래에 있을 심판만 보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땅에서도 보고 있습니다. 여전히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그 진노의 자식처럼 살아갈 때 우리가 경험하는 일이에요. 사람들이 하나님만 의지하는 일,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일에 대해서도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하면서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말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되는데 이것은 단순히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는 문제 이상입니다. 그런 것들은 사실은 그 문제를 일으킬 수는 있지만 특히 술 같은 경우 그런 것 자체가 그 사람이 더 죄인이다, 그런 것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과 자신의 이익이 충돌할 때 자신의 이익을 포기할 줄 아는가, 그것을 질문하고 도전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죽했으면 돈을 포기해야 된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라이벌인데 돈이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양심도 버리고 말씀도 버리고 자기 이익 앞에서 하나님을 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육체와 그 육신의 정욕과 성령의 소욕을 따라갈 때도 사람들이 너무나 육체의 소욕을 많이 선택해요. 넘어질 수는 있어요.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육신의 소욕을. 음란함을 따라가고, 교만을 따라가고, 파당 짓는 거 따라가고, 다른 사람 뒷담화하는 거 따라가고, 그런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여전히 정말 너희가 관계가 없느냐, 예루살렘 성이 외치는 그런 육체의 소욕들이거든요. 통합측 총회가 이번 총회는 좀 독특했던 것 같아요. 여러 총회들이 그 장로교가 전부 다 평양신학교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다들 자기들이 또 정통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총회를 다 같은 날 합니다. 그런데 그 총회 회기도 똑같고요. 근데 총회마다 이번에 그 꼭 이걸 해야 된다라고 서약을 한 것들이 있어요. 점점 그 뭐라고 할까요? 강성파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통합측 총회가 이번에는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동성애를 반대한다라는 것을 서약서에 서명하지 않으면 목사가 될 수 없다라는 것을 의결했습니다. 뭐 틀린 말도 아니고 서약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왜 그것만이냐는 거예요. 목사가 기본적으로 그건 다 전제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는 다른 이유가 있어요. 그 간음을 한 사람 안 됩니다. 뭐 횡령을 한 사람 안 됩니다. 이런 얘기는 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총회장이 간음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그런 건 대놓고 하고 문제가 다 드러나도 누구도 뭐라고 못하고 제재도 못하면서 동성애만 이야기하는 데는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정치적인 이유가 있는 거죠. 그런 죄악 때문에 얼마나 심각한 현재적 심판의 결과가 한국 교회에도 있는지 그 고통을 보면서도 정말 그 음란한 그 간음의 문제는 다루지도 못해요. 정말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를 심판하실 때 그렇게 질문하는 것과 똑같죠. 정말 너희가 이 죄악과 관계가 없느냐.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이 너희도 회개해라. 정말 관계가 없겠느냐. 우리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분이신데 진노의 자식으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아가고 있는 것, 정말 너희는 다른 사람의 고통을 보면서 혀를 차고 회개하지 않아도 되겠느냐. 너희는 관계없겠느냐.
하나님의 자비 없는 심판 앞에서 우리도 고통당할 수 있습니다. 현재적으로 마음과 육체가 원하는 것을 그냥 무조건 따라갈 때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나를 포기하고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 겸손하게 말씀 따라가지 않을 때 얼마든지 그런 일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예루살렘의 패망 속에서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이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을 때는 위로할 자가 없다. 어제는 돌볼 자가 없다라고 말하는데 오늘은 위로할 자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 들어갈 때에는 우리에게 위로하실 분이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위로자가 되시기 때문에 예수님에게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인간의 능력으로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이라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이 땅에 위로자 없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나를 도울 힘을 스스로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 풍조를 따라가기도 하고 때로는 악한 일을 눈 감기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그런 것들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지 않을 때 진노의 자식 되게 합니다. 이런 역사의 교훈을 기억하고 이 일이 나와 관계없는 일이 아니라 누군가가 어떤 심판을 당하는 일을 볼 때 그 일이 나와 관계없는 일이 아니라 그런 일들을 보면서 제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살 길을 찾아라, 말씀 따라가라 하시는 하나님의 권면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어떻게든지 주님 안에 살아가는, 주님 안에서 살아갈 길을 찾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1, 2, 3부 예배까지 있는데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 차고 예배의 기쁨이 넘치고 나를 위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과 눈을 마주치는 하나님을 만나는 기쁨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격적인 교제가 될 수 있도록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어린이 부서, 청소년 부서, 청년부 모두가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가득 차는 성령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일 예배를 위해서 교역자들을 위해 선생님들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